닭띠 여러분, 새해 첫 달의 기운이 유난히 또렷하게 들어옵니다. 무언가 문이 열리는 느낌, 그동안 눌려있던 마음이 조용히 고개를 드는 달입니다. 이번 일월은 단단하게 쌓인 기반 위에 새 기운이 얹히는 시기로 흘러갑니다. 숨을 한번 깊게 고르고 천천히 따라오십시오. 명운소 도령이 여러분 흐름을 차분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닭띠의 핵심 키워드는 정리, 안정, 태도, 새 방향입니다. 오래된 문제 하나가 깔끔하게 정리된다. 사람 인연의 밝고 어두운 면이 드러난다. 일은 안정되나 마음은 새로운 길을 원한다. 작게 움직여도 결과가 크게 나온다. 이 월운은 과하지 않게, 그러나 정확하게 움직였을 때 복이 가장 크게 살아납니다. 이번 달 물상 흐름, 일월의 기운은 닭띠에게 깨끗한 바람 같은 느낌으로 들어옵니다. 탁해졌던 인간관계의 기운이 정리되고 몸과 마음에 쌓였던 피로가 조금씩 빠져나갑니다. 특히 올해 초는 해야 할 건 끝내고 갈 건 보내고 남길 건 남기는 정리의 흐름이 강하게 작동합니다. 눈에 보이는 일상도 정돈되고 직장 사업 자리에서도 잡다한 일들이 빠지고 핵심이 드러나는 달입니다. 에너지의 상승 포인트, 닭띠의 기운이 또렷하게 빛나는 시기는 일월 중순입니다. 딱 십 일을 기점으로 머리가 맑아지고 판단력이 살아나며 작은 선택 하나가 큰 길로 이어지는 느낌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특히 계약, 일방향 조정, 직장에서 맡은 역할 정리, 앞으로의 목표 설정, 이 네 가지가 생각보다 매끄럽게 정리됩니다. 내가 원래 가야 했던 자리로 돌아오는 흐름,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에너지의 하락 포인트, 반대로 에너지가 약해지는 구간은 일월 초와 말, 초반에는 몸이 무겁습니다. 아직 작년의 찌꺼기가 남아있어 뭘 해도 속도가 잘 안 붙습니다. 너무 조급하게 움직이면 오히려 작은 실수가 납니다. 말일에는 마음이 잠시 흔들립니다. 이 방향이 맞나? 이 사람과 계속 가야 하나? 이런 생각이 드는 때인데 이 흔들림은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부정이 아니라 정확함을 찾기 위한 점검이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주의 기간 일월 사일 전후는 조금 조심해야 할 자리입니다. 대인 문제에서 한마디가 불필요한 오해가 되고 감정이 예민한 사람과 엮이면 별것 아닌 이야기로도 뒤에서 말이 생길 수 있습니다. 돈 문제도 이 시기만큼은 새 지출을 넣지 않는 것이 안전합니다. 지갑을 꽉 쥐고 구경만 하는 게 가장 현명한 흐름입니다. 좋은 흐름 날짜, 가장 밝은 기운이 비추는 날은 일월 십삼일, 십팔일, 이십사일. 이 시기는 닭띠의 본래 기운이 선명하게 살아나는 날입니다. 멈춰있던 일이 갑자기 풀리고 연락이 오고 도움이 붙고 방향이 또렷하게 잡히고 작은 결정도 좋은 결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십삼 일은 새로운 문이 열리는 날의 느낌이 강합니다. 새 계획을 잡으려면 이 흐름을 사용하십시오. 이번 달 전체 조언. 일월 닭띠에게 주어진 메시지는 지키되 멈추지 마라. 지금은 무언가를 크게 벌리기보다 기반을 단단히 다지고 작게 움직이며 리듬을 만드는 게 더 좋습니다. 서두를 필요 없습니다. 이미 기운이 잡혀 있으니 여러분이 조금만 움직여도 흐름은 자연스럽게 열립니다. 중요한 건 내가 해야 할 일과 하지 말아야 할 일을 명확히 구분하는 태도입니다. 그리고 일월의 닭띠는 말로 복을 부를 수도 있지만 말로 복을 잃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따뜻하게 말하고 단호할 때는 단호하게 말하고 감정 섞인 말은 최대한 피하십시오. 여기에서 복의 크기가 크게 갈립니다. 피해야 할 행동, 조급하게 시작하는 일, 불확실한 지출, 감정 실린 결정, 새 인연에 대한 과한 기대, 몸 상태 무시하고 과로하는 행동. 이 다섯 가지만 비켜가면 일월 닭띠는 정말 흐름 좋게 넘어갑니다. 특히 감정적 결정은 일월엔 절대 금물입니다. 지금은 선명하게 정리하고 천천히 쌓는 시간입니다. 닭띠 여러분, 일월은 들뜨는 달이 아닙니다. 그러나 아주 잘 쌓이는 달입니다. 속도가 느려 보여도 결과는 묵직하게 남습니다. 천천히, 그러나 정확하게 올해 첫 달의 기운을 여러분 뜻대로 잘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명운소 도령이었습니다. 다음 달 흐름도 정확히 짚어드리겠습니다.